여러분 안녕하세요. 마수연입니다. 여러분 챗GTP 많이 활용하시나요? 챗GTP를 여러분들이 가입을 하면 사실 우리가 질문하고 학습하고 하는 부분을 오픈 AI가 학습하겠다라고 실제적으로 동의하는 부분이에요. 그래서 우리가 뭐 엑셀 파일을 넣어서 분석해 주세요. 아니면 자소서를 작성을 하죠. 근데 민감 정보가 들어갈 수 있죠. 이런 부분을, 민감한 부분을 제어할 수 있는 세 가지 기능이 있다고 알고 계세요? 그래서 이 부분을 간단하게 세 가지만 알고 가는 거를 한번 해봅시다. 자, go go. 챗 GTP를 클릭을 해보세요. 클릭을 하면 위에 저는 지금 플러스 이용하기가 보이죠? 무료 회원은 이렇게 보입니다. 유료 회원은 이쪽 부분에 점 3개가 점점점 있습니다. 참고하시고, 자, 지금은 여러분들이 여기 상단에 줄 2개 이 부분을 클릭을 해보세요. 그러면 하단에 여러분 이름이 보일 겁니다. 이름 부분을 클릭하세요. 이름을 클릭하고 나니 이 화면이 나타나는데 여기서 데이터 제어를 눌러주세요. 제어를 클릭을 하면 이 화면이 나타나는데 모든 사용자 대상 모델 개선 이 부분을 꺼주세요. 여러분들이 켜줌 오른쪽으로 돌려놓으면 하얗게 보이는데 오른쪽으로 했을 때 여러분들이 이 AI가 반복하고 기억하고 저장하기 때문에 중요 파일을 할 때는 꺼둠으로 이렇게 왼쪽으로 꺼두시는 게 좋은데 평소에도 이 부분은 꺼주시는 것을 권유드립니다. 이제는 두 번째로 해볼게요. 상단에 줄 2개 터치, 그 다음에 하단에 다시 여러분들 이름 있었던 부분 터치. 이름을 클릭하고 나면 이 화면이 나오죠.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로 말해줬듯이 중요 파일을 놓고 학습하지 마 라는 이 기능을 할 때는 데이터 제어 이 부분을 클릭한다고 했죠. 자, 지금은 개인 맞춤 설정으로 들어가 봅니다. 맞춤 설정 들어오면 이제 이 화면이 보이는데 메모리를 클릭을 합니다. 여러분 휴대폰 기종에 따라서 이 메모리 위치가 위에 있을 수도 있고 아래에 있을 수도 있으니 여러분들이 이 메모리 찾아서 클릭합니다. 그러면 뒤에 이제 다음 화면이 저장된 메모리 참고, 뭐 메모리 관리 이런 글이 있는데 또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여러분 휴대폰 기종에 따라서 단어가 조금 조금씩 바뀔 수 있어요. 그런데 여러분들이 메모리 참고에서 메모리 관리하기 요거 터치하면 되는데 저장된 메모리 참고 요 부분에서 요 부분은 켜두는 거를 권장드립니다. 자, 여기서 메모리 관리하기를 터치해 보세요.
화면을 보시면 이렇게 보이는 노출이 되는 부분도 계실 것이고 없는 분도 계세요. 처음 하신 분들은. 그래서 이 중간 부분을 손으로 꾹 누르시게 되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옵니다. 이렇게 중간에 제거라는 게 보이죠? 이렇게 하나하나 삭제하셔도 되고 하단에 모두 삭제를 누르셔도 됩니다. 나의 정보를 제어할 수 있는 세 번째 기능은 뭘까요? 이 화면은 아까 처음에 나왔던 화면이었죠? 우측 상단 보시면 말풍선이 있습니다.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클릭을 해보세요. 임시 채팅이에요. 클릭을 하면 다음 화면에 이 채팅은 표시되지 않습니다. 단 30일 동안 보관됩니다. 라는 글이 있죠. 이 임시 채팅은 이미지와 그리기는 안 돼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부분이 필요하다면 먼저 하단에 무엇이든 부탁하세요 란에 여러분들이 뭐 질문할 거 하시고 다시 상단에 말풍선을 클릭하셔서 이미지와 그리기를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기억하세요.